바벨론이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라. 구스의 아들 니므롯은 세상의 첫 용사로 폭력으로 바벨론 왕국을 세웠습니다. 그가 대도시 레센을 건축했는데 그 뜻은 사슬과 속박입니다. 따라서 바벨론은 사슬과 속박과 교만과 사망의 나라입니다. 소수의 사람이 다수의 사람을 지배하며 착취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슬과 속박의 나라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기 때문에 교만과 사망의 나라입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세상 모든 나라들의 표준이 되었고 바벨론에서 많은 나라들이 파생되었습니다. 따라서 세상 모든 나라들은 이름만 다를 뿐이지 다 같은 사슬과 속박의 나라 바벨론입니다. 큰 바벨론, 작은 바벨론, 이상한 바벨론, 특이한 바벨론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곧 세상 나라 바벨론을 심판하여 소돔과 고모라처럼 진멸하실 것입니다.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므로 우리는 멸망할 바벨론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택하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자유와 사랑과 평강과 영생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은 겸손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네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벨론의 유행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을 따라 남을 섬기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겸손을 배우고 쉼을 얻기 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주여, 내가 세상 나라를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택하오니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게 하소서. 주여, 내가 세상 나라의 가르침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을 따르오니 온전한 회개를 이루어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게 하소서. 주여, 내가 주께 가오니 나를 가르치소서. 내게 안식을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